쿠팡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지금 이제 오늘 간밤 이제 한국 시간으로 내일 아, 새벽에 아침에 실적 발표 나오는데요. 어, 쿠팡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 높습니다. 지금 최근에 그 미국의 그 사이트들 보면 기관 투자가들이 주식을 그 순매수하고 순매도하는 동향을 나타내는 그런 그 알려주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거기 보면 최근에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쿠팡 주식을 대규모로 순매수하고 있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특히나 이제 간밤에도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리포트를 쓴 그 리서치 업체 애널리스트도 최근 들어 헤지펀드나 대규모 기관 투자가들이 쿠팡 주식을 좀 많이 사고 있는데 이번 삼 분기 실적에서 그 정당성을 좀 보여줄 것 같다라면서 그 리포트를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쿠팡에 대한 관심도 좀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또 찾아봤더니 지난주 저희 서학개미들 순매수 탑 텐 안에 또 쿠팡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칠 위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쿠팡 실적 발표를 앞두고 쿠팡 주식을 미리 사는 기관 투자가 또 기, 미국의 기관 투자가 못지않게 똑똑한 우리나라의 서학개미들이 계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프리뷰를 좀 한번 해보고 실적이 나오면 뭐 리뷰까지는 아니고 실적 나오면 아마 특징주로 어, 우리 유프로께서 아마 소개해 드릴 것 같은데 어, 전망 한번 해보죠. 삼 분기 이피에스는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삼 센트 영 점 영삼 달러 손실이 날 걸 예상하고 있고요. 다만 이게 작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손실이 팔십사 퍼센트나 급감한다. 이게 마이너스라고 해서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자가 팔십사 퍼센트나 줄어든다. 굉장히 좋은, 이제 거의 흑자 전환을 직전 앞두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매출액이 오십일억 오천만 달러. 이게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십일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고요. 또 지금 월가 전망치로 보면 올 이제 연간 이십이 회계연도 연간 이피에스가 어, 이십 센트 손실인데 이게 작년에 비해서 팔십일 퍼센트 적자가 줄어든다라는 거고요. 올 연간 매출액도 이백구억 달러, 창사 이래 처음으로 이백억 달러를 넘어선다. 역대 최대 매출입니다. 연간으로는. 이게 작년에 비해서 십삼 점 칠 퍼센트 늘어난다. 그러니까 삼 분기 전망, 사 분기 전망, 올 연간 전망 다 좋다라는 겁니다. 매, 적자는 줄어들고 매출은 늘어나고. 그래서 이제 뒤에 페이지 제목을 제가 외형을 키우면서 동시에 내솔, 내실도 채워가는 아주 그냥 알찬 기업이다라고 소개해드렸는데, 어, 지금 그, 아, 이게 제가 좀 잘못 적어왔네요. 이게 좀 위, 그림을 위로 올릴 걸 그랬나요? 저희한테 가려지네요. 지금 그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매출액은 보시면 지금 이십일 회계연도 삼 분기, 사 분기, 그 다음에 이십이 회계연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갈수록 빨간색 그 박스 안에 매출이 계속 늘어나죠. 지금 작년 삼 분기만 해도, 어, 백만, 천만이니까 사십육억 사천만 달러 되던 분기 매출이 그 다음에 오십억 달러, 작년 사 분기에 오십억 달러 넘었고 처음으로 넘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 사 분기가 되면 오십칠억 달러까지 늘어난다. 그래서 빨간색 박스 보시면 계속 분기가 지나면 지날수록 매출액은 늘어난다라는 거고요. 그 아래는 이익입니다. 영업이익도 계속 지금 마이너스죠. 영업 손실이 나던 부분이 계속 숫자가 줄어들죠. 가파르게 줄어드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영업이익률도 마이너스가 계속 줄어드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세전이익도 마이너스가 계속 줄어드는 걸 가파르게 이익이 개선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HSBC 같은 경우 쿠팡의 올해 총 거래 보면 삼십삼 퍼센트나 늘어날 텐데 총 거래 기준으로 작년에, 어, 국내 이제 그 이커머스 업체 일 위가 네이버 쇼핑이었는데 네이버를 제치고 처음으로 쿠팡이 올해 총 거래 기준으로 점유율 일 등으로 올라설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 NH투자증권은 올 매출액이 이제 이백십억 달러 보고 있는데 이러면 신세계 그룹을 추월한다. 그래서 쿠팡이 명실공히 매출 신세계 제끼고 총 그 거래 기준으로 점유율 기준으로 네이버를 제치고 일 등으로 올라선다. 이건 뭐 그냥 엄청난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HSBC는 지금 고수익 제품을 계속 늘리고 있고 이커머스 내에서 비용을 굉장히 효율화하고 있고, 왜냐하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고 있으니까요. 제품 가격하고 회원 요금제를 계속 인상하고 있고 기존의 인프라를 활용해서 제삼자 물류 사업에 신규로 진출하고 수익성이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NH투자증권도 규모의 경제 달성하면서 이익률은 높아지면서 판관비는 내려가는 이런 굉장히 선순환 구조로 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금리가 많이 올라가면서 경쟁사인 좀 작은 이커머스 업체들은 어, 자금을 유치하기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 가고 있는데 쿠팡은 적자 나던 기업이 적자를 줄이면서 흑자 돌아서기 직전이라 금리는 올라가는데 오히려 자금 유치는 훨씬 수월해지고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메리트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쿠팡 실적에 왜 주목하는가? 그래서 간밤에 나온 리포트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레버리지 쉐어스라는 리서치 전문 업체입니다. 여기에 이제 샌딥 라오라는 애널리스트가 간밤에 이 보고서를 냈는데 그 보고서 내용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주목하는 어, 쿠팡에 주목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이커머스 부분의 성장세입니다. 제가 빨갛게 표시한 부분이죠. 지난번 재무제표인데요. 이 분기 재무제표입니다. 이 분기에 어, 그러니까 product commerce라고 돼 있죠. 맨 위에 product commerce가 이커머스입니다. 이커머스 EBITDA가 무려 전기 대비 삼천삼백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엄청나게 늘어난 거죠. 어, 그 아래 파란색 보십시오. Developing Offers는 신사업입니다. 이게 뭐냐면 쿠팡 잇츠, 쿠팡 플레이, 또 쿠팡 파이낸셜, 쿠팡 광고. 그러니까 요 신사업들인데 지금 어, 쿠팡 전체 매출로 보면 이커머스가 구십칠 퍼센트, 신사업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신사업은 파이는 전체적으로 너무 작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세가 가파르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Developing Offers의 매출액이 가파르게 늘어나는 흐름을 좀 보일 수 있고, 보이고 다 이제 플러스로 revenue가 돌아서고 있죠. EBITDA도 플러스로 돌아서는 흐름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 이제 초록색으로 나타낸 부분은 활성 고객 수입니다. 지금 이 라오 애널리스트가 한국은 미국하고 달리 초고속 인터넷이 거의 전 집에 전 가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 보급돼 있고 대부분이 이커머스를 주로 한국인들을 활용하기 때문에 지금 한국의 이커머스 시장은 거의 포화 상태까지 가 있다. 그래서 한국에선 더 이상 고객을 늘리기 어렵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실제 쿠팡의 active commerce를 보니까 늘어나고 있더라라는 거죠. 지난 어, 이 분기에 보면 육 점 일 퍼센트나 늘어났거든요. 지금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 점 일 퍼센트 늘어났고요. 이게 active commerce customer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충성 고객으로 다 만들지 못하고 있더라도 적어도 다수의 고객들한테 이 쿠팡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계속 마케팅을 잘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심지어 이런 코멘트까지 했습니다. 작년에 대규모 적자 낸 걸 보면, 올해 이렇게 개선된 걸 보면 작년 대규모 적자가 의도된 적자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다. 뭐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했어요. 적자 내면서 올해 가파른 turnaround를 위해서 작년에 의도적으로 좀 적자를 많이 낸 것 같다라고 얘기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는 쿠팡에 대한 한계 그리고 쿠팡의 잠재력 두 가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쿠팡의 한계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전체 매출의 구십칠 퍼센트를 이커머스에 의존하고 있는 굉장히 쏠림이 많은 비즈니스 사업 구조다라는 거죠. 지금 신사업은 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요. 매출에 이 분기 기준으로 보면. 그러나 지금 쿠팡의 생태계는 완성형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쿠팡플레이 최근 서비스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월평균 이용자가 지금 오십만 명 넘어섰고요. 최근에 이제 국가대표 축구 경기나 모든 스-, 스포츠 경기를 이제 단독으로 중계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스포츠 중계 부분, 지금 우리 디즈니나 뭐 이에스피엔 봐도 그렇지만 스포츠 중계가 이 그 스트리밍 서비스의 핵심인데 스포츠 중계 부분을 굉장히 강화하면서 이용자 속도 확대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거다라는 거고요. 어, 최근에 이제 대-, 제트배송 같은 경우 일반 오픈마켓보다 입점 수수료가 훨씬 높은 고수익 사업이고요. 또 기존 플랫폼을 활용한 광고 사업, 이건 원가가 전혀 없는 사업이고요. 이렇게 쿠팡의 생태계가 완성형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이 굉장한 매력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쿠팡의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출 전망인데 어, 매출 성장세가 굉장히 둔화될 거로 보는 거죠. 지금 라오 애널리스트도 한국의 이커머스 시장은 더 이상 성장하기 굉장히 어렵다. 이게 이제 쿠팡의 한계라면 이걸 뛰어넘는다는 거죠. 그래서 작년 여름부터 쿠팡이 일본과 대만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아마 이번 실적 발표 이후에 컨퍼런스 콜에서도 이 해외 비즈니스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을 거고, 이 부분에 김범석 대표가 어떤 식으로 코멘트할지가 향후 쿠팡의 실적, 주가에 큰 영향을 줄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라오 애널리스트는 특히나 한국 시장에서 성장이 잠, 잠재될 수밖에 없다. 이커머스가 그에 대한 돌파구가 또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쿠팡 실적이 계속 호조를 보인다면 지금 자금 조달이 굉장히 용이해지고 있으니까 쿠팡이 엠앤에이를 통해서 이커머스 구조조정을 주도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쿠팡이 아예 다른 업체를 먹으면서 성장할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끝으로 벤치마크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 아래 초록색이 쿠팡 주가인데요. 쿠팡 주가가 변동성이 크면서 가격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십이 개월 그 선행 매출액 대비 피에스알이 일 점 이 배밖에 안 되거든요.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라오 애널리스트는 시장 대비 굉장히 수익률도 저조하면서도 변동성이 큰 주가 흐름 보이고 있는데 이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빠져나갔고 주로 자금 유입이 이티에프 위주로 되다 보니까 이티에프에 못 들어가 있는 쿠팡이 좀 상대적으로 불리하게 가고 있다. 다만 최근 들어서 주가가 좀 반등, 닷새간 지금 주가가 가파르게 좀 반등하고 있거든요. 쿠팡 주가가. 일평균 거래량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서 투자자들이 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고, 어, 향후 몇 분기 실망스러운 실적을 내거나 불리한 사업 결정을 하지 않는 한 앞으로 투자자들의 그 투자의 중심에 서 있을 것이다. 쿠팡이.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인 코멘트를 했고요. 투자 의견은 매수로 제시했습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쿠팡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예. 음.
실적 우리들의 기대에 부응했으면 하는 응원을 좀 담아봅니다.
예.